안녕하세요. 실시간 분양정보 하우스메이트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주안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제 오픈한 지 두 달밖에 안 된 현장입니다. 총 20층 건물에 176세대로 되어 있는 굉장히 중형급 현장인데요. 현재 보시다시피 코너 땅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어디 하나 막히지 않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상층으로 이동을 하시면 굉장히 좋은 조망권과 전망까지도 보유한 현장입니다. 주차장 입구는 이 한쪽에 출입구가 있고요. 그리고 이 반대쪽으로 이동하시면 더 넓은 입구가 되어 있는데, 주차는 상층의 3층부터 지하 3층까지 자주식 램프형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주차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계식 주차가 많기 때문에 요즘에 주차가 굉장히 불편한 데에 반해서 여기는 주차가 엄청나게 넓게 넓게 잘 되어 있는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층과 향을 다 고르실 수가 있는데요. 양쪽 어디를 보시더라도 아까 말씀드렸던 주차가 너무나도 좋죠. 내부 이동하시면 더욱더 좋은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팬트리룸에 드레스룸까지 되어 있는 아주 좋은 현장입니다. 자, 일단 내부로 들어가서 추가로 자세한 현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로 이동해 보시죠. 현관이 굉장히 그래도 길고 넓은 편인데요. 왼쪽에는 거울 포함되어 있는 총 4칸의 신발장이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정면에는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블랙 프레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을 쭉 들어가 볼 텐데, 오늘 보시는 현장은 전세대대 아파트 모양이랑 똑같은 복도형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에 많이 선호하시는 구조죠. 일단 메인 욕실부터 차분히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에는 대형 슬라이딩 장과 욕실용품 놓으실 수 있는 젠다이 선반, 그리고 반신욕까지 충분히 가능한 욕조 시공까지 마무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첫 번째 방 먼저 보시게 되면 위에 조그만한 요 구멍이 보이시죠? 요거는 공기순환기입니다. 사시사철 공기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깨끗한 공기로 항상 생활하실 수 있고, 방들이 전체적으로 큽니다. 현재 보시는 첫 번째 방도 10자 정도 되는 넉넉한 크기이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주시기에도 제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쭉 들어가시면 오른쪽에 팬트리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자녀방 통해서 보통 세탁을 하시게 되면 굉장히 불편하죠. 아이들도 싫어하고요. 여기 팬트리룸도 굉장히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이 한쪽에 워시타워를 두시고 반대쪽에는 이제 세탁하시는 용품까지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방도 첫 번째 방과 마찬가지로 열자가 넘는 크기이기 때문에 넉넉한 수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이제 전체적인 거실 모습을 먼저 보실 텐데 거실이 굉장히 환하죠. 이 창이 통창으로 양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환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어디 하나 막힘이 없어서 더욱더 좋습니다. 제가 외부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오늘은 코너 땅에 위치해 있는 집이기 때문에 조망권을 우수한 걸 찾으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여기가 제격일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는 대리석 느낌이 나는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상단에는 우물형 천장 간접 조명으로 시공을 해놓은 모습입니다. 카우치 소파가 한 7인용까지도 넉넉하게 들어갈 것 같고요. 이 바깥의 조망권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 현재 바라보시는 향이 이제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세대이기 때문에 햇살이 굉장히 잘 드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막힘이 없어서 너무나도 개방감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대면형 주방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보통 요즘에 대면형 주방을 보시게 되면 음식을 하실 때나 혹은 설거지 하실 때 보이기 때문에 지저분한 모습이 보여지죠. 근데 여기에 파티션으로 이렇게 한 단 높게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더욱 좋고요. 이 옆에는 4인용 식탁까지도 두실 수 있는 공간이 보여집니다. 그 옆에는 냉장고 자리 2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있고요. 주방 상부장과 하부장 안쪽 들어가서 다시 한번 보실 텐데, 요 이제 빌트인 공간까지 이렇게 수납이 안쪽으로 쭉 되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모습인데요. 위에는 오픈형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 상부장이나 밑에 하부장까지도 넉넉하고 환기창이 옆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거 뭐 거실이나 주방 문까지 열어 놓으신다면 환기가 너무나도 잘 될 것 같습니다. 그 옆에는 이제 안방으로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이쪽 안쪽에도 다용도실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은 11조 정도 되는 사이즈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안방의 다용도실도 굉장히 넉넉하고 커서요. 여기다가 추후에 이렇게 커튼 시공을 해 놓으시고 닫아 놓으시면 안에 보이지 않는 모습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1등급 보일러 안쪽에 매립 시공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안쪽에 조그맣지만 이제 파우더룸과 드레스룸을 겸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의자만 하나 놓고 쓰시면 될 것 같고, 우측에도 이렇게 현재는 티테이블 정도로 놓아 있는데 행거 하나 추가로 설치하시면 더욱더 옷 수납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붙박이장 시공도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부부 욕실도 좁은 곳들이 굉장히 많아서 샤워하시기가 불편하시죠? 근데 여기는 안쪽이 깊숙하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물팀 방지도 어느 정도 될 것 같고요. 양측과 바닥까지도 똑같은 한 톤의 타일을 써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주안동에 있는 현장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이제 오픈한 지 2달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도 인기가 굉장히 좋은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좋은 조망권과 채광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거기에 기계식 주차가 없이 자주식 주차로 램프형으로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곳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보다 자세한 현장 안내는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현장 안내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현장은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